지금 배경화면에 깔아 놓은 거는 bitcoin이고요. 삼 개월 내에 최저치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들 지금 어, 미국 주식을 실제로 하시는 분 어, 굉장히 변동성이 커서 사실은 어, 잠 못 이루는 밤이실 겁니다. 자, 전략적 Tactical Asset Allocation으로 Relative Strength Model, 약세 시장을 이기는 모델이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면서 예, 종목을 제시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언제나 환영드리고, 제가 종목을 모델에 따라 추천드리기도 <laughs> 모델에 따라 종목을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실제로 종목을 편출하기도 하고 이티에프를 어, 모델에 따라 보이는데 이거는 절대 추천이 아니다. <laughs> 네, 추천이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레이 달리오는 뭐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전략적 자산배분, 어, Tactical Asset Allocation을 제가 어, 계속 이제 그 워드로 좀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모아서 아마 어, 조만간 아, 책으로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Tactical Relative Strength Momentum 모델인데요. 어, 시총 상위 이십 개 중에서 메가기업이라고 하면 통상 이백 billion, billion dollars, 어, 이백, 이백십조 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원화로 따지면 약간 삼백오십조 원, 어, 시가총액 이상 되는 기업들 중에서 어, 인더스트리 섹터가 다른 열 개를 뽑았습니다. 그렇게 좀 뽑으려고 노력을 해봤더니 어, 애플, 어, 마이크로소프트, 어, 그 다음에 구글, 어, 엔비디아, 테슬라, 어, 버크셔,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 월마트, 제이피 모간, 어, 엑스오엠 이 정도였습니다. 이게 이제 엑스, 엑슨모빌이고요. 제이피 모간 체이스, 월마트 잘 아시죠? 일라이릴리, 버크셔 해더웨이, 구글입니다. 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애플 너무 잘 아시죠? 테슬라, 엔비디아 이렇게 그 이제 테스코가 있고 또 비자카드 있는데 이런 거는 제이피 모간에 혹은 엑스오, 엑스, 엑슨모빌에 속해서 어, 이런 건 좀 뺐고요. 아, 코스트코도 월마트와 지금 그 필수 소비재 업종이어서 어, 약 그 조금 섹터가 다른 이제 분산 효과를 좀 거두기 위해서 그래도 시총 메가 미국 기업 중에서 상위 이십 위 되는 기업을 좀 선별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라클도 있긴 하지만 어, 엔비디아와 약간 겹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메타를 제외했는데, 그리고 또 아마존도 제외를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약간 겹치는 면이 있어서 대표적인 업종을 좀 분산을 하기 위해서 어, 열 개를 어, 이렇게 어, 선정을 했습니다. ticker만 이제 말씀드리는 게 있고요. 자, Relative Strength 모델은 뭐냐면요. 어, 최근 사 개월 동안에 single performance window 기간에 가장 강한 종목을 이제 네 종목을 예, 선정을 하는 거고요. 십 년간 backtesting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십 년간의 어, 이제 이 ticker를 열 개를 넣어서 어, 실제로 예, backtesting을 해봤습니다. 어, 벤치마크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어, 이제 만 달러를 어, 십 년 전에 투자를 했는데 어, 그 저희 전략적 어, 자산 배분 모델은 약 한, 어, 사십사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한 사십사 배 정도 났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약 한 삼 점 사 배 정도 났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그 중간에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한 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고, 제가 조금 있다가 네, 연도별로 뭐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데이터는 굉장히 한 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온 거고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건 항상 뭐죠? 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제가 뭘 봅니까? 자, 항상, 어, max drawdown, 가장 안 좋았을 때 얼마나 많이 빠졌느냐가 좀, 어, 방어를 굉장히 추진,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벤치마크가 이게 에스앤피 오백이거든요. 네, 이게, 어, 최고점 대비해서 최하점이 이십삼 퍼센트, 어, 우리의 모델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worst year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였는데 우리의 모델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빠진 적도 있고요. 자, Sharpe ratio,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Sharpe ratio, 어, Sharpe ratio는, 어, 상, 상승 하락 모든 걸 포함하는 거죠. 변동성 대비 수익률 얼마나 났느냐. 어, Sortino ratio는 하락 변동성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 났느냐. 하락했을 때만, 어, 일 점 오, 일 점 사 점 일 대비해서, 어, 굉장히 지금 벤치마크는 영 점 팔, 일 점 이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어, 괜찮았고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엠디디 또한, 어, 괜찮았고요. 어, 표준 편차 전체적으로는 좀 컸습니다. 아무래도, 어, 수익률이 좀 크-, 크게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어, 상관성도 영 점 육 퍼센트, 이제 correlation으로, benchmark correlation으로 영 점 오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어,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이게 이제 녹색이, 어, 약간 보라색 비슷한, 어, 이 남색이, 어, 포트폴리오 수익률이고요. 어, 전략적 자산 배분입니다. 십 년 동안에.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제, 어, 듀얼 모멘텀 얘기할 때는 굉장히, 어, 크게 차이는 안 났기 때문에 뭐, 뭐 사만 달러 약 한 네 배 정도 나왔는데 십 년 동안에 굉장히 우상해 보이지만, 지금 이제 제가 실제적으로 전략적 자산 배분으로 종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지수보다는 훨씬 더, 어, 누적적으로, 네, 이제 logarithmic scale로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를 이제 제가 좀 그 우리 그 게시판에 글로벌 주식티비 게시판에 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네, 여기 가시면 게시물에 보시면 어, 지금 제가 쫙 몇 개 좀 올려놓은 거 있습니다. 시간 되실 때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세하게 영상을 올려놓은 것들, 네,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의 모델하고 비교하는 데 있어서 지금 자 보시면 어, 이게 어, 베타도 있고요. 그리고 수익 손실률이라는 게 뭐냐면 어, 한 그 트레이드당 수익이 얼마 났고 손실이 얼마 났느냐인데 어, 벤치마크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로 우수했고요. 까이는 것보다 더 많이 벌었습니다. 두 배 정도. 그리고 자, 수익 나면서 로스 컷 하는 비율은 십팔 퍼센트 벤치마크 수익 나면서, 그죠? 근데 어, 수익 나면서 종목 청산하는 게 사십일 퍼센트로 더 좋았어요. 그리고 수익 나는 기간은 지수가 벤치마크가 칠십팔 퍼센트 대비해서 칠십일 퍼센트 좀 낮았지만 이게 중요합니다. 어, upside capture ratio라는 게 뭐냐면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승 기간 상승률 대비해서 어, 우리 모델의 상승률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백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를 들었는데요. 지수가 십 퍼센트 오르면 우리의 모델은 십구 퍼센트 올랐고요. Downside capture ratio, 지수가 하락할 때의 수-, 어, 손실률, 우리 지수의 모델의 하락률을 따져보니까 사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즉, 어, 지수가 십 퍼센트 빠지면 우리는 어, 약 사 점 구 퍼센트만, 오 퍼센트만 하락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당히 모델은, 어, 나름 괜찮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것도 이제 제가 좀 그, 어, 트레이딩 퍼포먼스를 올려놨는데, 어, 승률이라고 하죠. 뭐 오십 퍼센트면 일 대 일인데 네, 육십사 퍼센트 승률을 보였고요. 어, 한 번에 한 번 정도 종목을 삼십삼 퍼센트 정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turnover ratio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요. 평균 손실은, 어, 삼 점 오 퍼센트 대신 평균 수익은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손실 날 때보다는 수익 날 때 좀 더 많은 수익이었고, 약 십 년 동안에 칠십 번의 수익 나는 매매가 있었고요. 어, 그 중에 절반 정도인 서른다섯 번의 네, 어, 손절매를 통한 매매가 발생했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좋다. 네, 다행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올려, 실제로 올려드렸는데, 어, 이번 달은 나중에 조금 이따가 파워포인트로 보여드릴 거고요. 어, 이월 일일부터 네, 어, 지난달, 어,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시월 달 종목을 봤더니 지금 이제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가 있고요. 쭉 지금 월 모멘텀 수익률이에요. 네, 전략적 자산 배분의 수익률이 최근 삼 개월은 좋았고 사 개월은 안 좋았어요. 근데 너무 좋았기 때문에 조금, 어, 당연히 이번 달 지나고 나면, 어, 손실이 날 걸로. 그게 당연하죠. 모델을 너무 아무 때도 손실이 나지 않는 모델을 만들면 그건 잘못한 거예요. 네, 자, 월마트도 더블유엠티도 계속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뭐 구글, 어, 엔비디아, 제이피엠, 애플은 계속 종목이 네, 교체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전략적 자산배분, Tactical Asset Allocation에 따른 모델을 한번 해드렸고, 요렇게 했더니 제가 종목을 어, 상대 모멘텀 모델 Tactical Asset Allocation으로는 자, 테슬라, 제이피엠, 구글이 이번 달에 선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월에 한 번만 제가 바꿀 거기 때문에 지금 손실나는 모델이에요. 왜냐하면 최근 삼 개월이 너무 좋았고 이번 달에는 안 좋은 거예요. 자, 어, 제가 이제 모델을 그 backtest를 해봤는데 forward testing을 하는 거죠. 이번 달에는 어, 이 종목을 편입하고 있는데 테슬라 엄청 터지고 있죠. 왜냐하면 이번 달 이전까지 삼 개월 때 가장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죠? 자, 항상 그래서 어, 너무 좋은 모델, 너무 핏한 모델을 찾으면 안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제 제가 듀얼 모멘텀 말씀드렸죠. 우리가 가장 많이 이티에프를 하는 나스닥 추종 지수하고 스파이하고는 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추가로 말씀드리진 않고요. 자, 종목을 어제 제가 갖고 있었던 종목들을 한 열두 개 정도로 편입을 하고 있는데 어제는 일라이릴리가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가 이 퍼센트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 일 퍼센트 절반 차익하고요. 일 퍼센트만 현금하고 일 퍼센트만 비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목이 좀, 어, 요즘에 폭락한 종목이 많아서 오늘도, 어, 추가로, 어, 더 많이 샀습니다. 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일 퍼센트 더 사고 테슬라 일 퍼센트 더 사고 로빈후드 각 일 퍼센트 매수해서 총 삼 퍼센트, 어, 더 샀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없습니다. 지금 현금이 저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채권 오십 퍼센트, 주식 오십 퍼센트를 해왔어요. 제, 제 그 방송을 보신 분 아시겠지만, 자, 주식 오십 퍼센트 중에서, 어, 현금을, 어, 영 점 오 퍼센트 나머지 주식으로 꽉꽉 채웁니다. 자, 내려갈 때마다 주식을 샀기 때문에, 자, 내일은 만약에 또 빠진다 종목이, 그러면 상대적으로 덜 빠진 종목을 팔고, 어, 많이 빠진 종목을 조금 더, 어, rebalancing을 네, 이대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변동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제가 Tactical Asset Allocation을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